어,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하, 네, 저희 애기 재우고 와서 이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뭔지 알아?
일본에서 돈 모으기 힘든 이유?
네, 지금 저희가 일본에서 지금 생활을 얼마나 했지?
먹고는 태어났을 <laughs> 때부터 쭉 일본에 살아요. 일본에 산 지 삼십일 년이 됐어요.
아, 네, 많이 살았네.
네.
오빠는 얼마 살았지?
오빠는 다 합쳐서 십 년 넘지?
그러네. 저는 공부를 일본에서 오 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구 년 차니까 합치면은 십사 년 차네요.
음, 음, 음,
와, 이렇게 일본에서 이렇게 오래 살면서 돈을 모으고 싶은데 정말 돈 모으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일본에서 돈을 모으기 힘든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단 돈이 얼마가 있냐 이것도 좀 중요하잖아, 사람들이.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좀 봐야 되잖아.
음,
그래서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얼마 있냐 약간 이런 걸 좀 보잖아. 근데 평균을 보면 안 되는 게 막 엄청 부자인 사람들 있잖아.
음.
그 사람들이 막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평균이 갑자기 확 올라가.
아, 어, 어.
어, 그래서 평균 얘기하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백 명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 가운데 있는 오십 번째 사람이 이제 중앙값이라고 하지.
그치, 그치.
어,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돈을 얼마큼 저금을 했냐, 뭐 그런 데이터가 있는데, 일단 삼십 대는 그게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음. 삼십 대에 이천만 원.
좀 더 많지. <laughs> 그거 좀 심했다.
삼천만 원?
어, 한 삼천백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음,
그리고 이제 열심히 일을 해서 십 년이 지났어. 사십 대면 저금하는 중앙값이 얼마 정도 될까?
음, 사십 대가 된다고 저금이 많아지는 거 아닌 것 같아. 왜냐면 결혼하고 애 낳고 교육비가 많이 드니까 그렇게 확 많아지지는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음, 이천만 원.
더 줄었어? <laughs> 심했다. 이천만 원이면 사십 대 아무리 그래도 오천만 원이라고.
어, 그래? 응. 아, 오천만 원.
어.
오, 맞네.
그리고 이제 오십 대. 오십 대 되면은 일본에서는 과장이나 부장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도 많고 뭔가 연봉이 좀 많아지는 때지. 어, 그럼 얼마 정도 될까?
육천만 원.
어, 칠천만 원.
칠천만 원.
네, 비슷했네. 그리고 이제 육십 대가 되면은 은퇴하면서 퇴직금도 받고 하잖아. 근데 갑자기 이제 목돈이 생겨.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중앙값이 일억 이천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예, 그렇게 많아요?
갑자기. 어.
와,
물론 일억 넘어가면 억 소리 나니까 좀 많아 보이긴 하잖아.
음, 그치,
근데 또 요즘에 사람들이 얼마나 오래 살아요. 의료 기술이 발전해서. 그래서 뭐 육십 세에 은퇴한다고 해도 맞고 뭐 백 살까지 살 거잖아. 앞으로 사십 년 더 살아야 되는데.
그치. 음, 음. 그러면 부족해요?
그치, 부족하지.
음,
그래서 일본 정부에서 보니까 최근에 일 인당 이제 노후 자금으로 이억 원이 필요하다.
맞아요.
근데 이억 원이 없어 다들. 그래서 이억 원을 목표로 열심히 모읍시다. 약간 그런 캠페인 하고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억 원, 이억 원에서 사억 원이 필요한 거지.
음. 그래서 요즘은 육십 세 넘어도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맞아. 한국도 그렇다고 듣긴 했어.
음,
중앙값은 그런데 그러면 이제 내가 부자가 되고 싶어.
음.
마코는 얼마 정도 있으면 부자라고 생각해? 아까 마코 삼십 대니까 삼십 대 평균이 삼천백만 원. 이제 얼마 정도 있으면 내가 부자라고 할 수 있을까?
일억.
일억. 어, 그쵸. 일억 있으면 좀 많긴 하죠.
음,
사람마다 다 기준 다를 것 같긴 해.
그치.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십억은 있어야 된다. 근데 또 찐부자라는 말이 있더라고.
아, 음, 음, 집이네.
어, 약간 열심히 좀 모아도 아, 너는 찐부자 아니다.
응.
약간 이런 식으로 찐부자는 뭐 오십억, 백억 이상 막 다들 기준이 되게 높단 말이야.
아, 아, 음.
근데 또 일본에서는 이게 딱 부자의 정의가 있긴 하더라고.
아, 그래요?
어, 일단 준부유층이라고 있어.
응, 응, 응.
그게 얼마 이상인 줄 알아?
아, 오빠가 뭐 전에 말했던 것 같은데, 준부유충은 오억.
맞아. 일본에서는 이제 오억 원 이상 있으면 준부유층.
음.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부유층이 있어.
부유층은 십억이다.
맞아. 십억 원 있으면 부유층.
응.
그 다음에는 초부유층이 있어.
어, 백억.
아, 오십억 이상이면 이제 초부유층이라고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제 사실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 보면은 페라리, 람보르기니 막 타고 다니고 강남 아파트 살고 이것저것 막 돈 엄청 많아야 진짜 부자라고 생각하는데 일본에서 사실 오억 이상만 있어도 준부유층이라고 하는 거지.
음, 음,
그게 현실이지.
음, 음,
왜 이렇게 이렇게 저금하기 힘든가? 요즘에 그 일본 사는 한국인 친구들이랑 얘기해보면은 다 하는 얘기가 일본 살면서 내가 열심히 막 돈을 벌어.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막 잘 사는 것도 아니야.
음, 음,
막 엄청 내가 풍요롭게 사는 것도 아닌데 저금을 못해. 그래서 말하는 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알아?
음,
이게 독이 있잖아? 여기 구멍이 있어. 밑에.
음.
밑에 구멍이 있으면 위에서 물을 부으면 어떻게 돼?
훌륭하다.
뭐 이런 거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모으려고 해봤자 다 나가서 저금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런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오늘은 일본에서 왜 이렇게 돈 모으기가 힘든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단 물을 부어야 될 거 아니야.
음.
<laughs>
그렇지. 많이 벌어야 돼?
그치, 일단 돈을 벌어야지 뭔가 들어올 거 아니야.
음. 그치, 그치.
근데 이 수입이란 게 옛날에는 일본이 엄청 잘 살았어. 막 엄청 선진국, 한국보다 훨씬 선진국이어서 한국에서 일본 가가지고 편의점 알바만 해도 돈 엄청 많이 번다.
음,
일본에서 뭐 대기업에서 일하면은 몇 년 일하고 한국 오면은 막 엄청 부자 된다.
음,
그런 시절이 있었어.
음,
근데 요즘에는 작년 기준으로 일 인당 지디피, 그러니까 소득, 일본 일 인당 평균이 삼만 삼천 달러 정도였대. 근데 한국의 일 인당 소득이 삼만 육천 달러.
음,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일본보다 한 십 퍼센트 더 이게 많은 거지, 수입이.
음,
이제는 월급 한국이 일본 넘어버렸으니까.
음,
그래서 일단 수입 자체가 더 적은 거지.
음, 음.
근데 문제는 다 이게 그대로 들어오는 게 아니야. 여기서 들어오기 전에 이미 다 빠져나가는 게 있어.
그치. 많지. 세금.
이게 세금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나라의 빚이 있잖아. 지디피라고 한 나라에서 일 년 동안 총 생산할 수 있는 게 있어. 지디피 대비 이 나라의 빚이 얼마 정도 있냐. 한국이 지디피 대비 나라 빚이 얼마 전에 사십칠 퍼센트 정도였대.
많지 않아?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연봉이 지금 합쳐서 일억 원이 있어.
음,
거기에 사십칠 퍼센트니까 예를 들어서 빚이 사천칠백만 원 있는 거지.
음.
어때? 많아?
많아.
근데 일본은 그게 훨씬 많아.
그래?
어, 일본은 얼마 전에 이백삼십육 퍼센트.
에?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억 원 버는데 빚이 이억 삼천육백만 원이 빚이 있는 거지.
이거, 와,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버는 거에 비해서 빚이 엄청나게 많아. 그럼 빚 갚아야 될 거 아니야.
음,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세금이 많은 거지.
아, 그렇구나. 왜 그렇게 빚이 많아?
그러니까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왜 그렇게 빚 만들었어?
어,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빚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
아,
줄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일본이 옛날부터 유명한 게 고령화, 노인분들이 많기로 되게 유명하잖아.
맞아, 맞아.
젊은 사람들 별로 없고.
음,
그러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많은 노인분들의 건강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맞아, 연금도 내야 되고, 그게 금액이 이제 또 엄청나게 많이 깨죠.
연금도 내야 되고. 아, 그치.
그래서 진짜 월급을 받으면 통장에 들어오기 전에 어, 빠져나가는 게 너무 많아.
빠져나가서,
대부분 보면 월급의 한 사분의 일 이상 정도는 그냥 나가는 것 같아.
음, 매달 그 종이를 볼 때마다 슬프지.
일단 거기서도 그런데 소비세라는 것도 있잖아.
음,
소비세도 계속 올려가지고 소비세가 이제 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 그래서 이제 이 적은 월급으로 또 물건 살 때는 또 소비세 올라가지고 또 비싸기도 하고.
음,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이제 사분의 삼이 이제 들어왔어.
음, 음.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디서 살아?
집?
어, 집에 살아야지. <laughs> 뭐 밖에서 살 수 없잖아. 근데 집을 사던지 아니면 월세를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월급을 많이 주는 직장이란 게 한국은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에 많이 있잖아.
음,
일본도 이제 도쿄나 수도권 근방에 많이 있단 말이야, 회사가.
음,
아마 한국에서 뉴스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일본 집값이 엄청 올랐지.
음,
장난 아니게 올라서, 그러면서 이제 월세도 같이 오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도쿄 이십삼 구 가격을 좀 보면은 혼자 사는 집 있잖아. 원룸에 도쿄 이십삼 구 평균이 지금 얼마인 줄 알아?
백만 원?
어, 지금 백일만 원. 와, 진짜.
못 사는 거 아니야?
그니까.
월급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거기서 거의 반 나가는 거 아니야?
그치. 사실 뭐 대기업 들어간다고 해도 실수령액 한 이백오십만 원 되나?
음,
근데 거기서 일단 월세로 백만 원 나가면 어, 백오십만 원 남는 거지.
음, 음. 너무 비싸다. 멀리 가야 돼.
어, 더 멀리 가야 돼, 맞아.
멀리 가야 돼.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은 제가 처음에 취직할 때 저도 원룸 살았거든요.
음,
거기가 월세가 육십삼만 원이었는데 그것도 구 년 전이니까.
그치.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혼자 살다가 누굴 만나서 이제 커플이 돼서 같이 살고 싶어.
음,
그러면 집이 조금 더 커, 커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커플용 크기로 이제 삼십에서 오십 평방미터 정도. 사실 그렇게 막 엄청 큰 건 아니야. 그 정도 사이즈의 평균이 얼마인 줄 알아?
에, 근데 원룸이 백이니까 이백?
이백 내면은 못 살고 지금 백육십오만 원이야.
백육십오만 원. 팔십씩 내야 되는 거구나.
<laughs> 그러네, 그러네.
어, <laughs> 아, 원룸보다 낫네.
어, 원래보다 그래서 같이 사는 거죠.
<laughs> 그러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저희처럼 이제 결혼을 해서 아기가 생겼어요. 그러면 좀 더 큰 집이 필요하잖아.
그치.
패밀리용 타입으로는 집 크기가 이제 오십에서 칠십 사이. 근데 그것도 엄청 큰 건 아니야. 그 정도 사이즈가 평균 값이 얼마인 줄 알아, 지금?
이백삼십.
이백사십이만 원.
오,
그러니까 진짜 애 하나 키우려면 월세가 이제 이백사십만 원
맞벌이 해야 되는 거구나, 역시.
어, 맞벌이 해야 되는데 백이십, 백이십씩 내다가 근데 이제 또 육아휴직 들어갈 거 아니야, 애기 나면.
그치.
그럼 나 혼자 이백사십 내야 되는 거지. 근데 진짜 이것도 크기가 그렇게 막 큰 건 아니라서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국민평수라고 전용 팔사 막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살려면 도쿄는 진짜 그렇게 큰 집이 없어서 그거는 진짜 월세 최소한 삼백오십 이상은 줘야 되지 않나. 어, 그러면은 이제 생각하시겠죠. 아니 왜 집을 안 사고 버리는 돈인데 월세를 왜 내냐. 그렇게 비싸게 월세 낼 거면 그냥 집 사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 근데 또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집을 사고 싶어도 현금으로 도쿄 집 예를 들어 십억, 뭐 십억 낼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돈이 많으신 분은 뭐 걱정이 없지만 그런 분들 거의 없고 대부분 이제 대출 받아서 사실 텐데, 이제 일본에서 일하는 형태를 보면은 정규직이랑 비정규직이 있는데 정규직이 한 육십 퍼센트, 그리고 비정규직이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한 사십 퍼센트 사람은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야. 대출이 안 나와요. 그래서 뭐 선택지가 없으니까 그냥 월세 살 수밖에 없는.
그치.
그리고 이제 살 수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안 사는 또 이유가 있어. 왜냐면 일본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또 뭐야?
실패?
그치, 리스크, 실패 이런 거 너무 싫어해요.
리스크. 음, 음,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집이 있어. 그거 내가 살 수 있어.
음,
한국 사람이었으면 사겠죠, 당연히.
음.
그, 어, 투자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더 오른다고 생각해서 사겠죠.
그래요?
근데 일본 사람은 뭔가 십억이란 대출을 받는 거 어떻게 생각해?
엄청 어깨가 무거워져. 빚이 너무 많은 사람 같은 느낌? 갚아야 돼. 앞으로 삼십오 년 동안 일해야 돼. 그런 느낌? 음, 그건 그래.
거기다 일본은 자연재해가 많잖아요. 지진 나서 예를 들어 집이 어떻게 됐어. 빚이 십억인데 어떻게 해.
음,
그리고 또 일본이 버블이 한번 꺼졌잖아.
음.
버블 시대에 집을 샀던 사람들이 버블 꺼지면서 집값이 막 엄청 폭락하고 그때 엄청 비싸게 산 돈으로 삼십 년 동안 내는 거지.
음.
근데 집값 떨어졌어. 팔지도 못해.
와.
그런 걸 한번 겪어보니까 무리해서 빚을 내서 집을 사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회사도 뭐 옆에 과장님들이랑 보면은 분명히 연봉은 많이 받는데 월세 사시는 분들 계셔.
음.
그러니까 물어보면은 월세가 되게 자유롭대.
월세가 자유로워?
어, 왜냐면 집을 사면은 팔기도 사실 쉽지 않고 일본 특히 단독주택 많잖아.
무슨 뜻이야?
그냥 한번 사면은 그냥 죽을 때까지 사는 거지.
음,
근데 그거보다는 나는 좀 자유롭게 월세는 이사 가기 편하니까. 예를 들어서 애가 없을 때는 조그만 데 살다가 애가 두 명 생겼어.
음,
그러면 좀 더 큰 데 살다가 애가 대학 가고도 뭐 집 나갔어.
음,
다시 두 명 살면은 그렇게 큰 집 필요 없잖아.
음, 음.
다시 조그만 데로 이사 갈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장소도 좀 옮길 수 있고.
그건 맞는 것 같아.
어, 그리고 또 회사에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월세를 지원을 해주는 데가 있잖아요.
음,
한 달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 월세 지원을 해준단 말이에요.
음.
어, 그러면은, 아, 월세 지원, <laughs> 어, 월세 지원 받는데, 뭐 많이 받는 사람은 진짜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받는 데도 있어요.
월세 살아야지. 응,
그러면은, 어, 내가 월세 안 사고 집을 사면은 그만큼 연봉이 줄어드는 거야.
음. 월세 살아야지.
어, 그래서 월세 사는 사람들도 또 많이 있고.
음, 음.
예, 근데 또 이렇게 월세 지원이 평생 해주는 것도 아니고, 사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결혼을 하면은 만 마흔 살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흔 살까지 월세 사는 거지.
그치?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통계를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내 집을 산다 하는 그 평균 나이가 마흔한 살이래.
아, 진짜?
어,
<laughs> 대부분 회사가 마흔 살까지 <laughs> 지원해주는가 봐.
어, 그런가 봐. 어, 이게 월세 지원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집 살려면 아타마킹이라고 해가지고 초기 비용 들잖아요. 그것도 좀 모아야 되고 하니까 그렇지 않나.
그렇구나. 다 생각은 똑같구나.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월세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생활비도 써야 될 거 아니야.
음,
생활비가 또 일본이 좀 비싸긴 하죠. 일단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먹는 밥, 쌀값 어때?
밥.
일본?
쌀값이 엄청 비싸요. 오 킬로그램에 오만 원 정도 해요.
우리 라이브 할 때 이거 얘기하니까 한국 분들 깜짝 놀라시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최근에 마트 물가 어때?
엄청 올랐지?
계란값도 오르고 우유도 오르고, 초콜릿을 하나 사도 옛날에는 초콜릿 이거 하나 있잖아요.
맞아, 맞아. 계란.
분명히 백 엔이었거든요. 천 원?
맞아, 맞아.
요즘에는 이천 원이야?
이천 원 맞아요.
초콜릿 값 두 배로 오르고.
이천 원 넘어요. 음.
그러니까 뭐 무서워가지고 초콜릿 하나 못 사 먹어 요즘에 진짜.
우리 지- 그래서 초콜릿 안 먹게 됐어요.
<laughs> 맞아, 덕분에.
<laughs>
그 다음에 또 교통비 어때?
음, 일본에서 쭉 살았으니까 교통비가 비싸다고 느낀 적은 없었는데 한국에 가서 아, 일본 생활비가 비싼 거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한국에서 오니까 적응이 안 되더라고.
음.
와, 지하철비 왜 이렇게 비싸? 전철도 비싸고, 뭐 신칸센을 타도 진짜 비싸잖아.
아, 신칸센 비싸지.
어, 케이티엑스 얼마나 싸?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택시도 비싸지.
맞아, 택시비도 장난 아니고.
택시 비싸서 아예 안 타요.
어, 맞아, 아예 안 타.
<laughs> 아예 안 타.
그리고 이제 차가 있어. 고속도로 탈 거 아니야.
아, 고속도로도 비싸지.
와, 고속도로비 장난 아니에요.
음, 음,
거의 뭐 한국의 다섯 배 막 그런 말 있던데.
음, 음.
그래서 진짜 한국 같으면은 고속도로 타고 막 어디 여행 가고 마음 편하게 이렇게 가는데, 저희는 뭐 고속도로 타고 어디 여행 간다 진짜 큰 맘 먹어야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돈이 좀 모였다, 해외여행 가고 싶잖아.
음, 음.
근데 요즘에 또 엔화가 완전 똥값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하와이 여행 가고 싶어. 엄청 비싸잖아.
그치?
그래서 사실 저희도 하와이 가고 싶은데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지.
음,
그리고 또 이제 일본 우리가 아파트 지금 살고 있잖아. 아파트 사는데 유지비가 또 왜 이렇게 비싸? 관리비에 수선비 뭐 이런 것도 드는데, 거기에다가 진짜 한국에서는 없는 주차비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시부야에 내 아파트를 샀어. 근데 내 집인데도 주차비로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내야 되니까 그런 것도 너무 비싼 것 같고, 그 다음에 공과금도 장난 아니잖아.
음,
전기, 수도, 가스 한국보다 진짜 훨씬 비싸서 나가는 돈이 되게 많은 것 같긴 해요. 아니 근데 이렇게 사실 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고 뭐 나가는 돈도 많고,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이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좀 투자를 해서 불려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음,
근데 일본 사람들이 또 투자를 별로 안 하시잖아.
음.
어때? 주변에 투자하시는 분들 계셔?
투자는 조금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크게 투자하고 부자가 되자 그런 사람은 없어. 뭔가 음, 투자에 대해 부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
그쵸. 집 사는 것도 막 대출 많이 받는 것도 리스크라고 생각하는데, 주식 투자하면은 막 엄청 리스크 많아 보이고.
음, 맞아요. 그런 거 해도 괜찮아? 뭔가 현금이 짱 그런 느낌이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하도 투자를 안 하니까 사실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해서 돈을 벌면은 원래 세금을 내잖아요. 그 세금을 안 내도 돼. 막 그런 걸 또 만들어줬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 뭐 아이에스에이 뭐 이런 것처럼 뭐 일본에 니사라고 있는데 그게 또 그게 금액이 엄청 커요.
음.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인가까지 가능해가지고 그걸 이제 오 년 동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총 일 인당 이제 일억 팔천만 원 정도를 비과세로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부부 합치면은 삼억 육천만 원을 할 수 있는 거죠.
우와.
근데도 사람들이 그거를 이용하는 퍼센트가 이십몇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어, 근데 그것도 이제 계좌가 있는 사람이 이십몇 프로고 실제로 거기에 내 돈을 넣고 하는 사람은 더 적지.
음, 음, 음,
네, 저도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한테 니사 되게 좋으니까 엄청 자세히 막 이것저것 설명을 해도 아, 할까 할까 하다가 결국은 아무도 안 하더라고.
음, 음, 맞아요. 좀 불안함이 더 큰 것 같아.
어, 그쵸.
투자는 자기 돈을 잃어버리는 이미지? 그것보다는 도전 안 하고 그냥 지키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해 버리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월급 들어오는 거는 적고 거기서 이제 세금에 이것저것 빠져나가는 건 되게 많고 월세랑 막 생활비 해가지고 막 엄청 많이 까이고 해가지고 진짜 돈 모으기가 엄청 힘든데 투자도 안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물가는 막 엄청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이제 돈 가치가 막 엄청 줄어들면서 갈수록 되게 살기 힘든, 뭔가 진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나.
음, 음,
네, 진짜 살기 빡빡해.
음, 맞아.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아, 그러니까 그냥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 사는 거지.
<laughs>
어, 내가 막 열심히 막 모아가지고 오억 원 이상 있으면 이제 준부유층 가고 싶다 뭐 이런 사람도 별로 없고, 회사에서도 보면은 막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임원 달겠다 뭐 이런 사람도 제 동기들 보면 아무도 없고, 그냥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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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받아들이고.
음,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다.
<laughs>
<laughs> 여튼 진짜 일본에서 돈 모으기가 이래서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현실이.
음,
그래서 저희는 지금 치바에서 월세로 살고 있지만 어때?
음,
우리 지금 평생 월세로 살 생각이야?
아니에요.
예, 저희도 평생 월세로 살아야겠다 이건 아니고, 아닌데
아닌데, 역시 월세로 사니까 마음 편한 것도 있고, 자유로우니까 마음 편한 것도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돈을 버리는 느낌도 들고, 좀 복잡해요.
<laughs> 좀 자유롭긴 하지. 어. 네, 그래서 저희도 앞으로 좀 열심히 해서 돈을 좀 모아서 초기 자금을 좀 만들어서 플러스 제가 좀 더 이제 연봉을 올려서 집을 살 수 있게 화이팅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일본에서 돈 벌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한국에 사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